안녕하세요. 저는 끝과 시작 사이의 연결고리 디제이 팽디 김소혜입니다. 코너지기 베라버니도 나와 계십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베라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어, 네, 벌써 사월이 끝났어요.
네.
이천십칠 년에 삼분의 일이 지나간 건데 어떻게 보내셨나요?
어, 숨가쁘게 또 돌아가는 시간 속에서 에스비에스를 먹여 살리기 위해서 또 우리나라 미디어 업계의 어떤 생사고락을 어, 계속해서 저희가 함께하기 위해서 노력해왔습니다.
네. 와, 진짜 저 이런 거 배워야 될 것 같아요.
뭐요? 잘난 척?
아니요, 뭔가 아, 말을 되게 뭔가 어렵게 하세요.
허세? 음. 아, <laughs> 아, 말 좀 쉽게 해라.
<laughs> 네.
채팅창에 완전 아재 멘트라고 숨가쁘게 흘러가는 시간들 속에서 어디 가사 아니냐고. 아, 뭐 뻔뻔한 걸 배워야겠다 이런 거 아니죠? 아, 말을 어렵게 하는, 있어 보이게 하는 거.
아, 아니요. 네, 네,
아, 그것도 사실 좀 어렵긴 합니다. 시간 좀 지나면 금방 될 거예요.
네.
말 어렵게 하게 됐을 때 아나운서 할래요?
아, 네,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네네. 조곤조곤 매기는 팽디라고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laughs>
음, 자, 어, 소혜 씨는 뭐 좋은 일 없었나요?
아, 네, 저는 한 가지 걱정을 계속 계속 하고 있었어요.
네. 뭐요?
우리 베라버니가 팔이 안 나으니까 그게 또 걱정이 돼가지고 제가 밤새 잠을 못 자고 막 그랬어요.
음, 음. 아, 그렇죠. 어. 어, 어, 빈말은 많이 늘었네요.
<laughs> 방금 배웠어요.
<laughs> 곳에 늘었네. 빠르네요, 성장이. 아, 저도 어깨가 아직까지 완벽한 회복은 안 돼서 재활 훈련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좋습니다.
아, 네, 제가 이걸 파-, 어깨가 정상 가동이 되지 않으니까 마치 그 류현진 선수가 어깨 부상이면은 메이저리그 전체가 굉장히 좀 힘든 것처럼, 어, 저희 회사가 좀 힘들어요.
네. 아, 예.
그래가지고 재활에 힘써라 이런 얘기가 있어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팽디 어디 아픈 데 없죠?
네, 저는 괜찮습니다.
네.
저는 아주 튼튼합니다.
살이 엄청 빠졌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네, 빼고 있습니다.
오, 어, 그다음 뭐 뒤뚱뒤뚱 발걸음만 보다가 요즘은 발걸음이 굉장히 가벼워 보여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요.
뒤뚱뒤뚱 발걸음.